요즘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는 여의도의 오피스텔을 사거나 신길뉴타운 아파트를 살까 고민 중입니다. 어떤 선택이 경제적으로 더 유리할까요?
이 시청자의 고민이 우선 이해가 됩니다. 직주 근접이죠. 여의도에 오피스텔을 권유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걸 살까, 또 분양도 한다고 하니까 신규 분양을 받아서 내 집 마련에 좀 대안으로 삼을까, 이런 게 질문의 요지였습니다. 우선 이 질문에 대한 답은 3단계로 설명을 하면, 우선 그 여의도라는 지역의 특성을 알아야 합니다. 그 여의도는 지금 아파트 가격이 목동과 함께 굉장히 오르고 있습니다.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르면 뒤따라서 오피스텔도 오를까요? 오릅니다. 그리고 이제 오피스텔 오르고 나면 빌라도 오르겠죠. 그리고 또 하나, 두 번째는 여의도가 우리 서울의 3대 도심권의 하나잖아요. 근데 세 번째가 중요해요. 3단계에서. 근데 오피스텔은 아파트만큼 가격이 많이 오를 것인가? 그렇지가 않아요. 제가 조사를 해본 바에 따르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정보인데요. 동일 지역에서 아파트가 있고 그 옆에 오피스텔이 있어요. 이 강남을 조사한 거거든요. 10년간 보았더니 오피스텔은 아파트 매매 가격의 5분의 1 정도의 상승을 보였어요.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죠. 그래서 오피스텔은 시세 차익, 그러니까 자본 수익보다는 임대 수익, 그러니까 금리보다 1.5배 내지 2배 정도 높은 금리 수익을 목표로 한다. 이렇게 꼽을 수 있어요. 소위 말하면 대출을 받아서 오피스텔을 샀을 때, 물론 자기 자금으로 다 살 수 있지만 금리보다 또 대출 이자보다 월세의 부담이 더 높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접근 가능해도 좋습니다. 또 하나는 그 옆에 있는 영등포 중에서도 여의도와 가장 가깝게 있는 지역이 어디죠? 하나는 당산 쪽이지만 하나는 영등포 쪽을 보면 그 영등포 쪽에서는 신길 쪽입니다. 신길역이 있고, 여기에 자금이 부족하니까 아파트는 못 사고 빌라, 요즘 이제 신길 뉴타운 또 빨라지니까 빌라를 좀 사는 게 어떤가. 물론 아파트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신안산선이 내년 말 또는 내후년 초쯤 개통이 될 예정인데 신길 쪽을 통과해요. 그렇다 그러면 이쪽에 저는 소형이지만 20평대라도 아파트를 사는 게 좋겠다. 또 다른 우리 시청자 입장에서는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. 그런데 투자 가치 면에서는 두 가지. 하나는 임대 수익과 그 다음에 자본 수익, 시세 차익이라고 하죠. 그런 걸 고려한다면 저는 잘 고른다는 전제하에 여의도 오피스텔보다는 오히려 지금 뉴타운이나 재개발이나 이런 쪽이 진행되고 있는 빌라가 한 10년 후를 내다본다면 주거는 좀 불편하더라도 아파트로 탈바꿈 되었을 때 투자 가치는 좀 더 높을 것이다. 뭐 그런 대안을 드립니다.
서울시가 신통기획, 역세권, 복합중심 개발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개발호재가 많은 청량리역 인근 빌라를 사는 게 괜찮을까요?
뭐 40대 가장이니까 이제 주거 안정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최근에 서울시가 신통기획, 역세권 개발, 그 다음에 도심복합개발 이렇게 다양한 정책을 통해서 아파트 공급을 늘려나가겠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분의 직장이 광화문이에요. 그러니까 강북 지역 인근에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직주 근접 차원에서 당연히 바람직하겠죠. 이분은 구체적으로 청량리 역세권 인근의 빌라를 보고 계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청량리역 주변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역세권 개발이라든지 또 교통호재, 청량리가 지금 6개의 노선이 지나고 있는데 앞으로 GTX A, C 해서 여러 가지 그 교통망이 집중이 돼요. 그러니까 청량리역이 굉장히 앞으로 소위 말하면 천지개벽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여기가 굉장히 노후화되어 있잖아요. 그리고 지금 개발이 한창 진행 중에 있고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좀 지역을 잘 선정하는 게 중요합니다. 역세권이면서 서울시의 신통이나 역세권, 도심복합개발 이런 호재가 있는 곳에 반드시 들어가야 층고라든지 용적률 이런 쪽에 혜택도 있고, 또 서울시가 발표한 모아주택이나 모아타운 이런 계획을 보면 최근에 획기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. 그런 지역들을 잘 고른다면 저는 청량리 역세권 개발, 지역의 개발 호재도 있고 또 여기에 아파트로 탈바꿈하는 서울시의 정책을 잘 활용한다면 저는 훌륭한 내 집 마련 기회가 되고 잘 5년, 10년 후에는 어쩌면 아파트를 한 채를 좀 분양받을 수 있는 그런 행운의 기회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말씀. 그러면 어디에서 이런 걸 한꺼번에 알아볼 수 있을까? 서울 플랜 플러스라고 해서 신통기획 모아타운 개발 정보를 서울시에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사이트를 만들었거든요. 서울 도시공간 포털에 들어가시면 이 사이트에서 어느 지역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, 또 유망지역이 어디인지, 그리고 청량리뿐만 아니라 또 강남의 내 집 마련 빌라를 통해서 하고 싶은 질문도 또 상당히 많아요. 연관되어서 여기에 대한 답도 함께 드리면, 최근에 서울시가 도시정비형 재개발 계획을 발표했거든요. 이런 것들도 서울플랜 플러스 알파에 들어가시면 이런 정보가 가득하니까 이를 잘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신축이나 재건축 아파트는 가격이 너무 올라서 구축을 알아보고 있습니다. 투자 가치를 고려할 때 어떤 구축 아파트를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?
구축에 관심이 부쩍 높아졌습니다. 무슨 말일까요? 재건축과 신축 아파트, 얼죽신이라고 그래서 신축 아파트가 뜨지 않나요? 그리고 투자 가치가 높은 건 재건축 아닌가요? 그랬던 분들에게는 의외인데 그 이유가 있죠. 뭐냐면 재건축과 신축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. 신축, 구축, 재건축의 구분은 이게 법으로 정해진 게 없어요. 어떤 사람은 뭐 10년 이내의 아파트를 신축이라 한다. 심지어는 5년 이내를 또 신축으로 꼽는 사람도 있어요. 전문가들. 근데 제가 볼 때는 1년에서 15년 정도는 신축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저는 15년부터 30년까지. 왜냐하면 주택법에서 30년 넘어가면 재건축을 할 수 있다. 재건축 아파트로 분류하고, 이건 확실히 돼 있어요. 구축 아파트가 이제 제가 지금 정의한 15년에서 30년 사이의 아파트라면 아파트 가격이 가장 저렴할 때가 언제인가요? 이게 25년이더라고, 30년. 왜 그럴까요? 예, 구축이고 또 살기도 신축보다 불편하고 재건축을 하기에는 또 10년을 기다려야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외면받고 있는 건 사실인데, 그러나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달리 접근해야 돼. 이게 결론이에요. 그래서 첫 번째, 도심권이고 여기에 입지가 좋아야 돼요. 입지 다 5대 입지 말했죠. 교육, 교통, 그 다음에 쇼핑시설, 녹지공간, 병원, 이런 곳들이 완벽한 그런 입지를 갖춘 곳 중에 구축 아파트는 보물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. 두 번째는 신축 아파트 대비해서 가격이 30% 이상 저렴해야 돼요. 그래서 신축 같은 경우에는 건축 평당 얼마 이렇게 보잖아요. 보통 그렇게 해요. 재건축은 건축은 소위 말하면 건축의 그 경제적 가치는 잔존 가치가 제로거든요. 그래서 어떻다고요?
그 압구정 현대나 잠실주공 5단지는 건축이 가격에 차지하는 비중은 없어요. 그러니까 대지 지분으로 나눈다고요. 이 얘기가 중요해서 그래. 그래서 구축은 30년이 안 됐기 때문에 건물의 감가상각 가치가 좀 남아 있어요. 그래서 신축처럼 건물 가치로 우선 1차로 봐야 되고, 2차로는 재건축 건물 가치가 워낙 적기 때문에 재건축의 토지 가치로도 비교를 두 가지로 동시에 해야 돼요. 건물 기준이건 토지 기준이건 대지 지분이죠. 기준이건 30% 이상 낮은 구축. 이게 굉장히 많아요. 대부분이 그래요. 대부분이. 왜냐하면 신축과 재건축이 오른 바람에 가격 격차가 커진 거죠. 예, 그래서 이걸 감안해서 그 갭 차이가, 그러니까 신축과 구축 간 또는 재건축 대지 지분 가격과 구축의 대지 지분 가격의 차이가 벌어졌다면 이거는 내재가치 측면에서 구축이 훨씬 투자가치가 높아질 가능성이 많아졌다. 가격이 너무 벌어지면 좀 좁혀지는 그런 갭 메우기라고 그럴까? 키 맞추기 현상 이런 것들도 나타날 수 있거든요. 그 중에 비교적 대단지 이런 걸 고른다면 뭐 살기도 괜찮고, 그리고 한 10년 살다 보면 10년 금방 갑니다. 우리나라 사람은 아파트를 한 매입한 평균 보유기간이 10.3년이거든요. 이 10년 후에는 재건축 호재도 내다볼 수 있어서 뭐 일석이조, 일석삼. 그러니까 적은 돈으로 내가 가고 싶은 지역에 살 수 있고, 그 다음에 아파트도 대출금을 줄이면서 좀 매입 가능하고, 또 하나는 장기로 거주하다 보면 재건축 효과도 바로, 이게 일석삼조 아니에요? 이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점에서 요즘 같은 때는 딱 매력적인 내 집 마련 대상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